아들, 약을 그렇게 <laughs> 재밌게 먹어? 아들 먹기도 먹어야지, 여기. 응? 아들아, 그쪽이 아니야. 응? 이쪽이야, 이쪽. 약 다 샌다. 응. 먹긴 먹는 거야? 응? 아이고, 잘 먹네. 약도. 맛있어, 약이? 어? 이거 알러지 시럽인데? 내용물도 먹어. 병만 먹지 말고. 응. 아이고, 잘 먹어. 어이구, 이뻐. 어이구, 약도 잘 먹네. 약인지 알고 먹는 거야? 응? <laughs> 여기도 먹어요. 아이고, 다 먹었어. 어이구, 이뻐. 약도 잘 먹어. 아이고, 이뻐. 맛있어, 아들아? 짜서 먹어. 그거는 빨대컵 아니라서 이렇게 해야 돼. 아들아, 맛있죠? 어? 아, 제대로 입으로 넣어서 다 먹었네. 응? 에? 응. 잘 먹었죠, 우리 아들?